어느 순간에 교회를 처음에 세우고 어떤 일을 도모할 때 혹은 업그레이드 되는 순간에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나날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. 그건 저도 마찬가지고요. 자존심이 있는 대로 상하고 속상함이 온 몸을 감쌀 정도로 아버지 날 좀 데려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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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날이 올 수도 있어요. 잘 믿는 사람. 알겠습니까? 거기다가 어느 날 사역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드러난다고 하는데 사역도 잘 풀리지도 않고 복잡한 일이 생기고 이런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, 그 순간이 여러분과 나에게서 온다 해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살아계시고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은 살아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신앙인과 신앙이 없는 사람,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박차가 나가버리고 뒤집어버리고 엎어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귀결되는 경우가 있고, 또 한 경우는 하나님의 역사가 내 눈앞에 펼쳐질 때까지 그거를 인내하며 견디는 모습이 있어요. 누구는, 여러분, 누구는 뒤집어 볼 줄 몰라서 가만히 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좋으신 하나님, 여러분 버리지 아니하시고 여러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, 내 아들을 갖다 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마음속으로 확신하십니까? 이 무지무지하게 중요합니다. 하나님의 신실성에 대한 확신. 할렐루야. 아멘. 믿습니까? 아브라함이 솔개가 올 때까지만 해도 제물을 다 먹어버리는 줄 알았어. 저녁이 됐는데 이제는 응답이 없는가 보다 했어. 그런데 하나님이 그 시간을 피해서 저녁 깊은 밤 갑자기 하나님의 역사가 불덩어리로 나타나는데 갈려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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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짐승 갈라놓은 중간에 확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왔다. 나는 또 이 성경을 보면서 맞아, 내가 아는 하나님, 내가 믿는 하나님, 그 위대하신 하나님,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, 반드시 나를 축복하시는 하나님. 두 번째, 하나님이 준비하라는 방향성을 아는, 그 준비하라는 방향성이 내 모든 걸 다 꺼내놨냐, 내 중심을 다 꺼내놨냐, 나를 갈랐냐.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마귀가 역사할 때 그 마귀를 쫓아야지 마귀가 내 마음속에 집을 질 수 있는 온상을 내가 제공하지 않았느냐 했느냐.
버렸냐 못 버렸냐? 이거 다 버렸냐 못 버렸냐? 할렐루야. 그리고 또 뭐예요? 응답이 금방 오지 않을 때 끝까지 믿고 인내하고 있었느냐? 마귀를 물리치고 견디고 있었느냐 없었느냐? 내가 이런 준비가 된 사람이냐 아니냐? 라는 중요한 내용의 퀘션이 여기 여러분에게 질문으로 던져진다는 사실입니다.